네, 아윌 비 백 이렇게 돼 있네요.
네, 터미네이터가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면서 용광로에 빠지면서 아윌 비 백 이렇게 하는 거 기억나시죠?
음. 네, 기억나죠.
네, 끔찍한 한 주를 보냈던 암호화폐도 아마 이런 대사를 외치고 싶을 것 같아서 키워드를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네. 아, 가상화폐 시장에 한때 엄청 폭락을 했는데 다시 좀 반등을 하고 있다, 반등을 예고하고 있다 이런 거군요.
네, 일단은 실제로 반등을 약간은 하긴 했죠.
네.
반토막이 났던 비트코인이 사천칠백만 원대로까지 반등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유는 또 머스크였습니다. 머스크가 트위터에서 자신이 북미지역 비트코인 채굴업자들과 대화를 하고 있다면서 채굴업자들이 재생가능 에너지를 전력원으로 삼겠다고 약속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실제로 암호화폐의 환경오염 가능성에 대비해서 현재 비트코인 채굴협의회가 형성된 상황입니다.
음, 예, 채굴협의회 하면 무슨 광산업계 모임 같지만 실제로는 디지털 아이티 업자들이잖아요.
네.
예, 다시 반등하는 듯 하더니 또 다시 또 주춤하고 이런 상황인데 그야말로 지금 뭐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 때문인지 전문가들도 좀 전망이 엇갈리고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떤 전망이 옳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울 텐데요. 일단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이 암호화폐라는 것이 투자할 만한 대상이 된다, 투자 수단이 된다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고 또 헤지펀드의 대부로 불리는 레이 달리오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지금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반면에 중국 당국이 암호화폐 채굴에 대해서 규제를 하고 있고 또 미국 재무부에서도 만 달러 이상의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신고를 의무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만큼 그리고 시행하고 있는 만큼 규제에 대한 리스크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미국의 경제매체 배런스의 경우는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앞으로 더 큰 고통을 겪어야 될 것이다. 아마 비트코인이 만 천 달러까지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뭐 폭락을 하긴 했지만 전망 자체가 어둡지는 않다 이런 얘기인데 이럴 때 이 가상화폐 대신에 투자를 좀 권장하는 주식 종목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골드만삭스가 추천한 이 종목인데요. 어, 최근에 나스닥에 상장한 코인베이스를 꼽았습니다.
예.
아, 가격 변동성이 아무래도 암호화폐 투자에 할 때는 조금 위험으로 다가올 만하지만 이 거래소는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코인베이스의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면서 매수 의견을 제시했고요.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국내 투자자인 서학개미들도 최근 들어서 코인베이스를 굉장히 많이 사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그런데 이 코인베이스도 우리나라 이 업비트 같은 이런 가상화폐 거래소인데 거래량이 많아야 돈을 버는 그런 구조죠?
네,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해보셔서 아시, 모르시겠지만 저는 삼백만 원을 잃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잘 아는데 이렇게 거래를 할 때마다 수수료가 붙기 때문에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뭘 해서 벌어본 경험은 잘 없는 것 같네요.
웃으시는. 네, <laughs> 네, 다만 경쟁력이 격화되면서 수수료 인하 압력이 높아질 것이라는 우려에 주가가 과대평가됐다는 시각도 있고요.
네.
또 여기에 코인베이스가 상장한 날 미 연준 의장이 암호화폐는 투기를 위한 수단이라고 지적한 만큼 규제라는 리스크도 상존하는 상황입니다.